요즘 사는 게 너무 불안합니다. 아이들 문제, 경제적 걱정, 관계의 갈등까지 이 걱정과 불안은 끝이 없네요. 혹시 오늘 그런 근심으로 힘드셨나요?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염려를 하나도 놓치지 않으시고 작은 한숨까지도 품어주시는 따스한 분이십니다. 하나님 말씀은 이렇게 위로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성경은 간명하게 말합니다. 혼자 짊어지지 말고 모든 염려를 그분의 품 안에 내려놓으라고 말이죠. 우리가 내리는 짐이 작아 보이더라도 하나님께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지치고 무거운 우리 마음 하나하나를 정확히 아시고 진심으로 돌보아 주시는 분입니다. 지금 잠시 멈추어 눈을 감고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하루 여러분이 혼자 애썼던 그 모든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곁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이제 주님의 다정한 속삭임에 기대어 쉬십시오. 오늘 주님의 품 안에서 편안한 위로, 위로 얻으시길 소망합니다. 기독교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